휠 밸런스 점검은 휠과 타이어를 결합 후 무게중심 잡히도록 조정하는 작업입니다. 휠 밸런스 문제는 진동, 핸들 떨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연비 감소와 타이어 이상 마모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점검이 필요합니다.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또 하나의 방법은 타이어의 적정 공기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적정 공기압을 유지하지 않는 경우 제동력과 접지력 저하, 타이어 수명 저하의 원인이 되니 적정 공기압 유지를 위해 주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타이어는 운전 습관이나 구동 방식에 따라 마모 상태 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타이어 수명 연장을 위해 주기적인 위치 교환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전륜 차량의 경우 앞 타이어가 뒤 타이어보다 마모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약 육 개월 또는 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기로 위치 교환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이어 펑크는 도로 노면의 작은 잔해로도 발생할 수 있으며 마모 상태, 스탠딩 웨이브 현상 등 다양한 요소들의 펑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펑크는 심각한 안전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펑크 발생 시 지체 없이 점검을 받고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타이어뱅크는 전국 사백삼십여 개 매장에서 공기압, 펑크 수리, 휠 밸런스, 위치 교환 등 사 대 안전점검 서비스를 무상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기적인 타이어 점검으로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